개다리 같은?
아빠 딸이니까 우리 남은 날 이젠 내가 지켜줄게.
안녕하세요. 아우, 나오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황우림이라고 합니다. 오, 와. 아유, 혹시 제가 나오는 걸 알고 기다려주신 건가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그 김포 금파초등학교, 금파중학교 출신이에요. 그래서 김포에서 4살부터 살았고 이제 좀 컸다고 작년에 자취를 시작하긴 했는데 어떻게 우연히 또 작년부터 김포시 홍보대사를 맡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좋은 기회로 애기봉 행사 겨울미 완성에 이제 제가 축가를 해주러 왔는데요. 네, 오늘 많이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노래 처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내 사랑 바보라는 곡인데 그 바보라는 그 부분을 조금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혹시 가능할까요? 네, 그 부분이 뭐냐면요. 제가 당신은 바보, 내 사랑 바보라고 하면은 그 바보 부분을 그냥 바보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는데 그 옆에 와이프나 남편 짜증나면은 그쪽 보고 이렇게 하셔도 괜찮거든요. 네, 네, 그렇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당신은 바보, 내 사랑 바보. 똑똑해. 김포인. 눈치코치 하나 없는 바보. 뭐야, 다 제 노래를 혹시 알고 계신 건가요? <laughs> 왜 이렇게 잘하죠? 네, 그럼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볼륨 조금만 줄여주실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네. 제가 중학교 때 굉장히 그 많은 김포시 대회를 나갔었어요. 보컬 대회를. 근데 마치 거기에서 하는 것 같은 느낌의 이 강당인데 여러분 제가 좀 가깝더라도 끼 부리는 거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사랑스럽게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노래 주세요. 박수 좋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방금 연습한 거. 네,
당신은 내 사랑 눈치코치 하나 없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두 나 없으면 안 되는 바보 바보 내 사랑 바보 잘생긴 것밖에 없는 험한 세상 착해 빠진 사람 내가 당신 지켜줄게 바보. 착하기만 한 내 사랑 나 하나만 보고 있는 사람 미련하게 아픈 날도 손잡아주면 웃는 그 사람 사랑의 혼신 바람에 날려 사뿐사뿐 당신의 품에 안자 사랑의 꽃망울 싹 지워냈으니까. 한 번 더. 당신은 내 사랑 눈치코치 하나 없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두 나 없으면 안 되는 바보 바보 내 사랑 바보 잘생긴 것밖에 없는 바보 험한 세상 착해 빠진 사람 내가 당신 지켜줄게 바보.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빤히 보이는 내 사랑 서툰 표현이 매력인 사람 장미 한 송이 건네고 어색해하며 웃는 그 사람 사랑의 혼신 바람에 날려 사뿐사뿐 당신의 품에 안자 사랑의 꽃망울 싹 피워냈으니까. 한 번 더. 당신은 바보 눈치코치 하나 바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두 나 없으면 안 되는 바보 바보 내 사랑 바보 잘생긴 것밖에 바보 험한 세상 착해 빠진 사람 내가 당신 지켜줄게 바보 내 마음을 가져보던 사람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바보 내 사랑 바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바보 외쳐준 꼬마 한 번만 나와줄 수 있어요? 오, 나왔어요. 한 번만 다시 보여줄 수 있어요? 당신은
바보.
내 사랑 오, 잘생긴 것밖에 없는 오, 잘했어, 잘했어.
바보. 바보.
몇 살이에요?
6살이요.
6살이요. 어느 초등학교 다녀요? 아, 초등학교가 아니라 유치원 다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빠랑 왔어요? 네. 어디 보는 거예요? 누나보다 예쁜, 아, 이모보다 예쁜 사람 있어요? 어디?
아니요.
없어요. 고마워요. 아유, 우리 바보 외쳐줘서 고마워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같이 즐겨주셔서 제일 감사한 분, 또 고맙고요. 네. 아, 다음으로 제가 오늘 두 곡을 준비했는데 이 한 곡이 이 마지막으로 끝나는 곡을 듣고 나서 절대 그 앵콜 같은 거를 외쳐주시면 안 되거든요. 아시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입가에 미소가 보이는 걸 보니 네, 알아들으셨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곡은 제가 그 아빠 딸이라는 곡이고요. 아빠랑 같이 불러서 낸 곡이고 평상시에 이제 가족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잘 부끄러워서 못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가사말들이 좀 많이 적혀있는 곡이고 오늘 이 곡을 듣고 많은 가족분들이 사랑을 서로 사랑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듣고 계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혼자 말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듣고 계셨나요? 네! 누구야? 누가 그렇게 소리 질렀어요? <laughs> 고마워요. 그렇게 에너지 있게 들어주시고요. 이 곡은 발라드 곡이라서 눈을 감고 이렇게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노래 주세요. 힘들어도 웃고 날 숨기는 법을 알아. 아빠도 그랬을 거야. 아빠 딸이니까 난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은 걸. 아무리 나이를 네가 먹어도 나를 앞지를 수는 없잖니. 아빠 딸이니까 잘못해도 되는 평생 넌
나의 아이란다. 사랑한다는 말 한 번 못하고 다정히 그 손 한 번 또 잡지 못해도 거울을 보듯 참 닮은 우리 둘 표현이 서툴러도 마음만은 진심인 걸. 아빠 딸이니까 아빠 딸이라 잘할 거야 걱정 마. 오래 세월을 붙잡고 싶어. 오래 아빠라 부르고 싶어. 아빠 딸이니까 우리 남은 날 이젠 내가 지켜줄게. 시간이 없던 눈앞에 이유로 더 자주 함께 못해 그게 늘 미안해. 사랑에 울고 세상에 속아도 당당히 어깨 펴고 용기를 내 사는 거야. 아빠 딸이니까 아빠 딸이라 잘할 거야 걱정 마. 아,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맨날 어느 행사에 가든 이 멘트를 해가지고 거의
엎드려 절받기처럼 여러분들의 앵콜을 뽑아내고 있는데 이렇게 또 외쳐주셔서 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어떻게 아빠딸 어떻게 들으셨나요? 좋았어요? 네, 또 저희 부모님은 아직 다 김포에 사셔가지고 또 여기 앉아 계시거든요. 어딘가에. <laughs> 그래서 저 음원에는 아빠랑 같이 부른 음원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또 겨울에 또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많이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곡으로는 제가 미스트롯2에 나왔을 때 그 진을 맡았던, 상을 받았던 그 노래인데 미운 사내라는 곡입니다. 아시나요? 네, 제 곡은 아니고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곡이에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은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박수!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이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한 번 더 다 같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황우림이었습니다. 김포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앵콜이 없어. 앵콜이 진짜 없는데 어떡해. 앵콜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여기 제일 소리 질러준 친구. 앵콜이 무슨 뜻이게요? 알고 있네. 아, 어떡하지? 그러면 저, 어떤 거요? 신나는 거요? MR이 없는데 어떻게? 어떤 게 좋을까요? 신나는 곡이 뭐가 있을까요? <laughs> 알고 있는 곡 있으신가요 혹시? 없나 봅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를 그만 드리고, 네, 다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앞으로 김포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계속해서 김포에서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바보, 내 사랑 바보, 눈치코치 하나 없는 바보, 하나부터 열까지.